안녕하세요. 순정농부입니다. 오늘도 순정농부는 꿀을 따기 위해서, 아주 맛난 꿀을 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죠. 자, 오늘은 바람이 <laughs> 몹시도 불어요. 어떻게 바람이 부느냐 하면 꿀벌들이 이렇게 휘리리리 갔다가 휘리리리 오고 이렇게 해요. 얼마나 바람이 심한지 꿀벌들이 이렇게 심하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온갖 나름대로의 힘을 짜내가지고 이렇게 갔다 오기는 하는데 애처로워요. 이 가냘픈 몸으로다가 꿀을 졸여가지고 이렇게 가져오려고 하는데 이 날씨가 안 도와줘요. 바람이 얼마나 부느냐 하면 이거 보세요. 제 여기 이거는 조금 모양이 작으면서 빳빳한 건데 이렇게 바람이 막 휙 휙 하면서 이렇게 불어요. 그래서 이거 보세요. 이쪽도 그렇고 저쪽도 그렇고 바람이 말도 못해요. 말도 못해. 오늘은 제가 다른 게 아니고 여기에 집채꿀을 넣어 놓았답니다. 그래서 집채꿀이 얼마나 들었는지 확인을 하려고 영상을 찍어보려 합니다. 아이고, 바람에 막 날려서 이거 도저히 감당이 안 돼. 아, 어떻게 이렇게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놓고 해야 되겠다. 조금 대를 맞추고 조금 이 카메라 이 다이가 조금 작으니까 바람 저항력이 조금 덜하네요. 오늘도 잠깐 한번 끌.
사생 결단을 하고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도 아주 그냥 꼭 붙어서 꿀을 이렇게 조르고 있어요. 뭔 바람이 이렇게 부는지 정말로 알 수가 없네요. 여기 잎에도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붙어서 있고 여기도 이렇게 붙어서 있고. 아, 정말 나도 꿀 따기 힘들지만 우리 꿀벌들도 꿀 조르기가 정말 힘든 것 같아요. 바람이 이렇게 부르니까 말이죠. 그래도 힘내라. 지금 구성은 이렇게 해놓았어요. 이렇게 해놓았는데 꿀이 얼마나 찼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기가 잘 안 나와. 아, 얘들아, 얘들아 좀 피해봐라. 응? 조금 피해봐라. 얘들아. 아니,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얘들아, 조금만 피해줘. 확인만 잠깐 하고 내가 확인만 조금만 할게. 조금만 하고 요거 하나만 할게. 하나만. 많이 안 하고 요거 하나만 할게. 자, 네, 꿀이 이만큼 찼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꿀이. 그래서 이 꿀이 지금 몇 프로인가 프로테이지를 한번 재보려고 그래요. 제가 일단 이렇게 엎어놓고 요거 요거는 조금 있다가 제가 먹을 거예요. 수분이 지금 20% 나왔어요. 20% 나왔는데 이게 이제 여기가 봉개가 꿀을 채워서 봉개가 싹 될 때까지 이렇게 기다려야 되겠죠. 이거를. 꿀은 제법 많이 찼어요. 꿀. 아카시 꿀입니다. 이거 하나만 보여야 되겠어요. 지금 바람이 얼마나 많이 부는지 제가 지금은 조금 덜하기는 한데 그래도 바람이 많이 불어요. 아유, 도대체 날씨가 왜 이런지 알 수가 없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사각집채꿀 두 개 하고 요거 하고, 자, 요거 좀 또 들고 계세요. 요렇게 요거 활동 나오게요. 내가 무거워도 조금 들을 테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하나, 둘.
안 돼요. 좀 나요. 큰일 나. 나가요. 이거 이걸 찍고 있어 내가 지금. 아니, 이걸 찍고 있어. 내가 올려줄게.
그러니까 도저히 안 돼. 저쪽으로 내려주세요.
아니, 나봐. 내가 일하기 힘들다.
어디로 나가? 아, 거기다 올리지 말고 그것도 나는 무거워.
아니, 안
이쪽에 써놨다. 자, 와. 자, 이거 이제 사성으로 놓으세요, 사성으로. 자, 이거 이제 잡아주세요. 조심해요. 손 하나만 저기 장갑 벗지 그러세요. 예민합니다, 예민해. 날씨가 흐려가지고 아주 예민합니다. 벌써 네 번도 찍어주세요. 이런 거는 별로 대답지 않는데, 여러분. 지금 이거는 3일 동안 2.5차지입니다. 3일 동안 비가 오고 그러더니만은 사각집채 꿀을 해놓은 것을 공개를 또 해야지 되겠죠. 공개될 때까지 제가 사각집채 꿀을 이렇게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끼우면은 카페에 못 올라가니까 한 3분 정도로 다 해서 끊어주세요. 들으셨죠?
소비는 이 첫 장은 지금 깨끗해요. 본 결과로다는 왕대도 안 달았고 뭐 저 종도 없고 깨끗하고, 지금 이제 다음 장을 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전체적으로다가 여기가 요만큼이 꿀이 박혀 있고요. 요거는 알이 들어 있어요. 알이. 꿀과 알이 박혀 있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소비는 깨끗합니다. 이쪽으로는 꿀이 박혀 있네요. 그럼 또 한참 걸릴 것 같으네요. 예민해요. 지금 아주 예민해요. 날씨도 흐리고 비도 온 탓이고 그래서 그런지 아주 상당히 예민해요. 지금 뭐냐, 이거는 아예 충이 아주 하얗게 깔려 있는데 지금 요 드디어 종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둘, 하나가 아니라 3개, 4개, 5개, 조그만한 것까지 다섯, 6개. 예, 왕대는 없고 이렇게 한 개, 쬐꼬만한 거 2개, 3개, 4개. 아카시철이 이렇더라고요. 항상 해마다 이렇게 겪어봐도 아카시철에는 이렇게 분봉열이 있어요. 근데 다행으로다가 이 벌통은 분봉열은 아니고 종만 이렇게 달아놓고 있습니다. 여왕은 아직 못 찾았고, 저는 단상에 지금 소비가 하나 익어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봉판인데, 아이고 따가라. 아이고, 제가 이 벌을 눌렀나 봐요. 눌러가지고 꾹 눌렀어야지 되는데 설 눌러가지고 꽁지가 딱 쏘였어요. 아이고 따가라. 벌이 많을 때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데, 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게 날씨가 좀 맑으면은 괜찮은데 날씨가 이게 꾸리꾸리 하니까 애들이 기분이 안 좋아요. 기분이. 지금 손가락 하나 쏘인 데가 너무 아파. 응? 아, 여왕은 여기 있네요. 자, 여왕은 여기 있는데 지금 여기에도 알을 전체적으로 다 까놨어요. 알을. 산란이 이제 충이 조금 하얗게 요렇게 돼가는 거고, 이쪽으로는 알이고 꿀이고, 꿀도 지금 이런 귀팅이에는 전부 다 봉개를 시켜놨어요. 다행히 여기도 왕대는 없네요. 숯벌 집만 조금 있어요. 벌 식구들이 많으니까 이쪽에도 봉판 다 충판과 봉판으로 다 이루어져 있어요. 조금 조심조심 해야 할 것 같아요. 아이고, 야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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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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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3분 안 됐어요? 끊어요. 이건 지금 밑에 단상을 내검을 다 하고 개상을 올렸어요. 저 혼자서 도대체 이게 너무 무거워 가지고 올릴 수가 없어 가지고 둘이서 올리느냐고 이 올리는 모습을 못 찍었답니다. 이해를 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지금 그러면은 제가 요거 또 저기 집채꿀이 어느 정도 모여 있는지 꿀이 그를 봐야 되겠죠.
봉개될 때만을 지금 기다리는데, 아이고 언제나 봉개가 될라는지 비는 오지요. 예, 꿀은 거의 찬 것 같아요. 꿀은 이쪽으로 보나 이쪽으로 보나 꿀은 거의 찬 것 같은데 이제 봉개만을 기다려야 되겠죠. 자, 그럼 요거 하나 받고 또 하나를 더 보겠습니다. 아, 여기 벌 제가 이렇게 눌렀다가 여기 쏘였는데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쏘이지 말아야지 돼요. 쏘이지 말아야 되는데, 아, 벌을 해필이면 왜 벌을 만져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이렇게 무거운 게 들었으니 제가 이거를 몇 장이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장. 이거를 내가 어떻게 들어요? 어우 무거워. 이거 한 장, 이거 하나도 엄청 무겁네. 아이고, 아, 진짜 무거워요. 진짜 무거워. 아, 이건 본게 돼가요. <laughs> 아, 기뻐. 기뻐. 막 본게 될라 그래요. <laughs> 자, 이쪽 반대편도 한번 볼까요? 반대편은 아직 여기도 봉개가 조금 될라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네요. 아, 기뻐, 기뻐. 자, 그러면은 벌들도 스트레스 받고 이렇게 하니까 제가 한 개만 더 보겠습니다. 한 개만. 한 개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안 들어가 있을 것 같은 걸로다가 한 개만.
20초, 20초 남았. 10초.
10초 됐어요, 지금?
10초 남았어.
10초 남았어요.
4초.
무거워가지고. 자, 한 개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3,
요거 보면은 자동으로 꺼지는 겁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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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여기도 무겁습니다. 자, 이상. 예, 오늘은 집채 꿀, 지금 숙성 과정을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여기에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애들 힘내라고 하트를 날려줘야 되겠죠. 제가 하트. 예, 감사합니다.